안녕.
교사는 학부모의 지속적인 민원으로 힘들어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책 갔어? 똥 쌌어? 보리 똥 쌌지? 응, 잘했어. 앉아봐.
특례 인견이 교사는 극단적인 선택을
아이고, 이뻐. 앉아. 또 누가 엄마한테 말대꾸하라고 그래서. 어?
교사와 학생들이 배회했는데
어? 수시로 말대꾸하고 있어? 잘했어, 잘못했어?
교사가
잘못했지?
교사가
엎드려.
여전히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혼자서 막? 오늘은 막 제대로 다 하고 와야지.
동료 교사는 당시 상황을 아직도 기억한다고.
떨어지겠네. 좋은 하루. 좋은 하루야지. 어? 엄마 배 빵빵 할 건데. 엄마 배 빵. 엄마 배 빵빵. 보리 배 빵빵. 엄마 한다. 배 빵빵. 어? 아이고, 좋아, 좋아. 시끄럽다. 아이고, 좋아. 보리 배 빵빵 했어요. 시끄럽거든요. 꽁생꽁생. 엄마한테. 어허이.
이어진 민원과 또 아동학대 신고로 고통을 받았다는 교사.
목욕 간다, 그럼 보리.
수개월에 걸친 조사 끝에 혐의가 없다는 결과가 나오긴 마음의
응? 보리 잘했어, 잘못했어? 이거 얼굴 주고. 잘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지? 잘못했지?
지금 보시면 여기는 좀 또 다른 가해자로 지목된 미용실 같은데요.
빵! 빵! 오호.
합니다, 여기도.
오! 빵! 아이고, 시끄러워. 빵 한 번 시키기 시끄러워서. 어찌 이렇게 시끄럽고.
하자는 모습인데요.
보리 시끄럽냐? 왜 이렇게 시끄럽냐, 보리가. 누가 그랬냐, 우리 보리를.
확인해보기 위해 여러 차례 연락을
응? 잘못했어요. 보리가 잘못했네요. 아구, 잘못했네요.
어젯밤
어, 엄마가. 엄마한테 말대꾸를 하고, 놈의 새끼가.
부인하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응? 잘못한 척 한 거야요.
한편 업장에 쏟아지고 있는 무분별한 차별을 수많은 분들이
자는 척 한다고 엄마 용서할 줄 알아요.
그들은 무엇을 우려하고 있을까요?
잘못했죠, 보리가. 말대꾸하면 안 돼요. 알았죠? 응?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응, 알았어, 알았어. 자, 악수, 사와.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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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시끄럽구만.